물에 담가 마시면 보약되는 음식 열 가지. 물에 우려내면 보약도 필요 없는 음식 열 가지. 딸기는 물에 넣어 세 시간 이상 우려내 마시면 비타민씨와 항산화 성분이 노화를 막고 피부 건강에 정말 좋습니다. 오이는 물에 넣어 한 시간 이상 우려내 마시면 미네랄이 녹아나와 독소 배출을 돕고 간의 건강에 아주 좋아요. 레몬을 잘라 넣고 한 시간 이상 우려내 마시면 구연산 흡수가 쉬워지며 몸의 독소를 풀어주는 효과와 면역력 강화에 좋아요. 말린 가지는 뜨거운 물에 넣어 십 분 이상 우려내 마시면 혈관 청소와 해독에 효과적이며 암의 예방에도 좋습니다. 사과 식초는 물에 넣어 마시면 체내 염증 감소와 체지방을 녹여 배출하는 효과가 강해지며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줘요. 계피는 물에 넣어 두 시간 이상 우려내 마시면 혈당 조절과 체지방 분해를 촉진시켜주며 혈관과 신장의 건강에 좋습니다. 자몽은 물에 넣어 한 시간 이상 우려내 마시면 지방 분해와 해독 작용을 활성화시켜줘요. 생강은 따뜻한 물에 넣어 두 시간 이상 우려내 마시면 신진대사를 높이고 면역력 강화에 탁월합니다. 민트잎은 물에 넣어 한 시간 이상 우려내 마시면 소화를 돕고 스트레스 해소에 좋아요. 로즈마리는 물에 넣어 한 시간 이상 우려내 마시면 뇌 건강에 매우 좋아요.